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십삼 장, 찬송가 삼백십삼 장입니다.
내 인공 예수 내 주여 이 세계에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내 내게 내려주소서. 내 인공 예수 내 주여 내 화무로 덮으시고 주 십자가에 올리신 피를 믿는 마음 보사 내 정한 죄를 사하여 참 평안한 맘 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몸과 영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마음과 이 결단도 그 보배 피로 값주고 주 친히 사신 것이오네. 나의 제사나 죽으나 주 뜻만 따라 살리라.
하나님 말씀 아가서 칠 장 육 절로 마지막 십삼 절입니다. 아가서 칠 장 육 절로 십삼 절까지 마지막 말씀입니다. 아가서 칠 장 육 절부터 마지막 십삼 절. 칠 장 육 절로 십삼 절입니다. 우리 말씀 같이 받습니다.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내 키는 종려나무 같고 내 유방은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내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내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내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럼틀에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둘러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로 가서 포도원이 돋았는지 곧술이 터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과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아멘. 제삼 부입니다. 계속되는 제삼 부. 이제 이들이 부부가 되어 그렇게 노래라는 신혼부부의 노래 팔 장 마지막까지 계속되는 삼 부 다섯 번째 이 단락에서 일시적 사랑의 위기를 겪었던 이들이 이제 그로 인하여 더욱 성숙한 그러한 사랑을 체험하고 있는 두 남녀의 고백이 오늘 본문에 그렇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먼저 육 절부터 구 절까지는 솔로몬 왕이 술람미가 춤을 추는 그 모습을 보면서 생명력이 넘치고 역동적인 그 아름다움을 칭찬하는 노래가 오늘 본문 육 절로 구 절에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지는 술람미 여인이 그러한 솔로몬을 향하여 그만이 자신의 유일한 사랑의 대상인 것을 고백하는, 그로 인하여 단둘이서 지낼 수 있는 그러한 이 은밀한 시간을 갖기를 희망하는 노래가 여러분 십 절로 마지막 십삼 절까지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솔로몬이 술람미에 대하여 혹은 술람미가 <clears throat> 솔로몬에 대하여 여러 단어들을 써가면서 그렇게 상대방을 여러분 표현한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의 그 아름다운 모습, 그가 춤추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묘사하는 여러분 거기에 사용되는 단어들이 어떤가요? 이전보다 대단히 노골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됩니다. 더 대담해졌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종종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이런 표현을 써도 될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는데 그러한 내용들이 지금 본문에도 그렇게 <clears throat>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이전보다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의 그 모습들 혹은 육체적인 그 여러 가지 모습들을 더 대담하고 더 노골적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있을까요? 이게 부끄러운 이야기일까요? 글쎄 모르겠습니다. 남들이 들으면 부끄러울 수 있어요. 그런데 부부 사이라고 하는 이 관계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떻습니까? 그렇죠. 모든 걸 같이 공유하기 때문에 이건 뭘 표현한 겁니까? 그만큼 이들의 사랑이 더 깊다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더라는 거예요. 뭔 성경에 이런 것이 표현되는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신랑된 솔로몬이 신부된 당신의 아내된 술람미 여인에 대한 사랑이 더 크고 더 깊고 더 아름답게 그렇게 익어져 가고 있다 한다면 서로에 대하여 감출 것이 없잖아요. 그게 부부잖아요. 남들에게는 그런 이야기를 할 수는 없지만 부부 사이는 모든 것이 이야기가 가능하잖아요. 근데 그게 언제 말입니까? 그 사랑이 서로 간의 사랑이 더 깊이 있게 신뢰가 되고 더 쌓여지고 쌓여졌을 때에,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한번 돌아보 생각해 봅니다. 신혼 초에 여러분 그런저런 이야기 함부로 못해요. 근데 살아가면서 살아가면서 더 서로를 깊이 있게 알게 되고 깨닫게 되어졌을 때, 모든 것들이 신뢰가 다 완성되었을 때는 나의 어떤 것까지라도 감출 것이 없고 그 어떤 것이 부끄러울 것이 없는 것, 그렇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친밀해지고 은밀한 부분까지 숨김없이 교제하게 된 데에 따르는 그러한 자연스러운 결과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에 혹 우리가 부부임에도 불구하고 아이고 이건 말 못해, 이건 감춘다 한다면 그건 뭐예요? 그렇죠. 그 사랑의 깊이가 아직은 내가 상대방에게, 내가 남편에게, 내가 아내에게 내가 뭔가를 더 완전히 개방하지 못하는 그러한 단계가 아닐까 또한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술람미 여인은 여러분 솔로몬이 그 여인에 대하여 아름다움을 그렇게 찬사를 보내고, 또 솔로몬에 대한 것은 술람미 여인이 그렇게 찬사를 보내는 이 아름답고 조화로운 부부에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분명히 느껴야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서로에 대하여 칭찬하고 칭찬했던 그 노래 가운데 오늘 본문 마지막 십삼 절을 우리가 다시 한번 보았으면 합니다.
십삼 절 같이 보실까요? 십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아멘. 지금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과 만남을 위해 정성을 다해 준비한 것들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합환채라는 말을 쓰고 있습니다. 성경 어디서 봤던가요? 창세기지요. 창세기 삼십 장에 가서 보시면 이 야곱의 두 아내, 먼저 아내 됐던 레아와 나중에 아내 됐던 라헬. 물론 야곱이 사랑했던 여인은 라헬이지만 그의 어찌 보면 장인이지요. 그 외삼촌이었던 여러분 라반이 그렇게 속였지 않습니까? 근데 안타까운 건 레아는 자식을 낳는데 라헬은 자식을 못 낳습니다. 그런 가운데 삼십 장 십사 절에 가서 보니까요, 이 레아가 낳았던 첫째 아들 루벤이 들에서 합환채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이 합환채를 보는 순간 라헬이 그런 거예요. 그거 내게 달라라고 하니까 레아가 줍니까? 안 주지요. 왜냐하면 합환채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여성에게는 임신을 잘하게 하는 그러한 약입니다. 약초입니다. 남성에게는 정력을 보강하는 그러한 약초라고 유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합환채는 아이를 갖는데 가장 좋은 그러한 하나의 약초로 사용됐던 거예요. 당시 여인에게는 남편을 통해서 자녀를 낳는 게 가장 큰 축복이었고 사랑받는 길이기 때문에 레아가 그걸 쉽게 내주겠습니까? 그랬더니 라헬이 조건을 거는 거지요. 오늘 밤에 사실 내 남편이 내 방으로 오기로 했는데 그러면 내가 내 남편을 오늘 밤 언니에게 줄 테니까 그건 내게 달라 해가지고 그렇게 얻어낸 게 합환채 아닙니까? 그로 인하여 야곱에게 다섯 번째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아들이 바로 잇사갈이라는 아들을 낳게 되는 거, 이게 뭡니까? 바로 합환채였다는 사실입니다. 누가 낳은 거예요? 레아가 낳은 거예요, 사실은요. 라헬은 그 합환채를 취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에 야곱은 레아에게 들어갔고 레아에게서 다섯 번째 아들 잇사갈을 낳게 된 거, 바로 그 합환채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좀 부끄러울 수 있어요, 여인이. 그러나 그건 부끄러울 것이 아니잖아요. 내가 내 남편과 깊은 사랑을 나누어 내 남편을 통하여 자녀를 낳고 싶은 그러한 욕망이 잘못된 겁니까?
지금 술람미 여인은 이 합환채, 어찌 보면 들에서 그렇게 거둘 수 있는 너무도 귀하고 소중한 거라기보다도 여러분 들에서 그렇게 만날 수 있는 건 하나의 작은 약초에 불과한 거예요. 근데 이것이 뭘 보여줍니까? 내가 내 남편을 그렇게 사랑하고 사랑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또 둘째로 오늘 보면 십삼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합환채를 뿜어내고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 문 앞에는 뭐가 있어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과 묵은 것을 내가 마련해 놓았다라고. 여기 새 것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갓 추수한 것을 말합니다. 묵은 것은 말 그대로 묵은 거지요. 이미 추수하여 저장해 놓았던 것입니다. 근데 이 새 것과 묵은 것, 이 말은 뭘 상징합니까? 바로 풍성함을 의미합니다. 이제 갓 거둔 것부터 시작해서 이미 거두어서 창고에 저장해 놓았던 것까지 누구를 위하여? 나의 신랑 솔로몬을 위하여, 나의 왕 솔로몬을 위하여 그렇게 아내된 술람미 여인이 정성껏 정성껏 준비를 다 해 놓았더라는 거예요. 물론 생각해 보면 솔로몬에게는 은이 뭐 같다고요? 돌 같습니다. 솔로몬에게는 백향목이 뭐 같다라고요? 뽕나무 같습니다. 그는 그만큼 모든 걸 다 가진 왕이잖아요. 그러기에 너무도 어찌 보면 뭐라고 해야 할까요? 미신적일 수 있어요. 합환채가. 그러한 것을 준비해 놓은 술람미, 그리고 이제 갓 거둔 곡식과 이미 거뒀던 곡식을 그렇게 여러분 준비했던 술람미의 그 준비가 어찌 보면 솔로몬의 눈에 야, 참 귀한 걸 준비했구나. 나를 위해서 그렇게 소중한 걸 준비했구나. 아이고, 정말 정말 내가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그러한 소중하고 너무나 귀한 것을 준비했구나라고 그렇게 칭찬할 만한 건 기회 아니에요? 아니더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사랑은 뭐예요? 사랑은 주고받는 거예요. 부부는 뭐예요? 한쪽만이 아니에요. 결혼이란 생활은 여러분 독백이 아니잖아요. 결혼은 뭐예요? 서로의 섬김의 연속이에요. 어떤 사람을 그래서 결혼을 그렇게 정했더라고요. 결혼은 섬김의 부름이다. 특별한 섬김의 부름이라고 표현했더라고요. 섬김의 부름이에요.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저 사람의 신랑으로, 섬기기 위해서 하나님이 나를 저 사람의 신부로 여러분 불러서 그렇게 한갓 합환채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거둔 새것 곡식과 묵은 곡식 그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술람미 여인은 당신이 내 남편 솔로몬에 대한 사랑을 이렇게 질적인 게 뭡니까? 바로 합환채고요. 양적인 게 뭡니까? 새 것과 묵은 것으로 열매들을, 그 귀한 열매들을 풍성하게 차려놓은 그 모습이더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늘 정리하면서 돌아봅니다. 솔로몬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술람미는 오늘 우리들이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를 향한 신랑 되신 예수님의 사랑은 우리가 어떤 것으로 감당할 수 없는, 세상 그 무엇으로도 얻을 수 없고 살 수 없는 여러분 십자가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사랑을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섬기셨습니다. 당신을 십자가에 내놓으면서까지 신부된 교회와 우리를 사랑하셔서 그렇게 희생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섬겼던 그 십자가의 사랑, 우리의 신랑이신 주님의 사랑을 우리는 이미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떤 사랑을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랑 되신 주님께 어떤 섬김과 헌신을 감당하고 있습니까? 하찮다고요? 별것 아니라고요? 아닙니다. 그건 하찮은 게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내가 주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내가 온 정성을 다하여, 비록 사람들이 볼 때는 미약한 것이고 보잘것없는 것일 수 있지만은 합환채와 새 것과 묵은 것을 준비했던 술람미 여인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십자가의 그 크고도 놀라운 그 사랑을 우리가 받은 자라 한다면, 그 사랑 안에 있는 자라 한다면 어떻습니까? 내가 주를 위하여 할 수 있는 최선의 사랑, 내가 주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시간들, 내가 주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들을 정성껏 주님께 드리는 그 섬김, 그 헌신, 그 충성은 결코 결코 우리 주님 앞에 여러분 보잘것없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에 비한다면 아무것도 아닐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근데 주가 원한 건 뭡니까? 그것이 뭐냐가 아니라 거기 안에 우리의 섬김, 거기 안에 우리 헌신, 거기 안에 우리의 온 정성이 다 들어가 있느냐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성경 요한복음 십이 장에서 마리아라는 한 여인이 지극히 비싼 향유, 고순전한 나드 한 근을 예수님 발에 부어드리는 그 엄청난 사건을 보았습니다. 옆에 있는 제자들은 저 여인이 너무도 귀한 걸 허비한다라고 야단치지만 우리 예수님은 그 여인의 헌신과 섬김에 너무도 흐뭇해하셨습니다. 왜 여인은 이러한 것을 우리말로 허비했을까요? 그렇습니다. 신랑의 사랑을 크게 느끼면 느낀 만큼 기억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게 크면 클수록 마찬가지죠. 우리도 우리의 사랑도 그렇게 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나 오해하지 마세요. 모든 걸 다 정리하고 팔아서 주님께 바쳐라, 그 말이 아니에요. 여기 지금 순전한 나드는 물론 눈에 보이는 것은 너무도 값진 것이고 여러분 가치가 귀한 건 맞아요. 근데 이것은 물질적인 그 어떤 가치로 평가할 것이 아니고 뭡니까? 이 여인이 신랑 되신 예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이렇게 크고 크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을 향한 사랑이 이렇게 크고 크다는 거예요. 어떤 양적으로 질적으로 그렇게 많은 거, 큰 거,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그 어마어마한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온 정성, 내 마음이 그렇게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그렇게 주의 교회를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 의미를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돌아보고 돌아봅니다. 분명 한 가지 사실은요, 주를 사랑하고 사랑함이 크는 성도들은요, 늘 감사함이 따라갑니다. 내가 그렇게 헌신하고 충성할 수 있으니 감사합니다. 왜요? 나 같은 것을 사랑하셔서 십자가라는 너무도 너무도 소중한 열매를, 귀한 것을 우리에게 선물해 주셨지 않습니까? 그러니 내가 주를 위해 충성하고 헌신하는 거 할 수 있어서 감사하는 거 아닙니까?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고 봉사하는 거 할 수 있어서 감사하는 거 아닙니까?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시절이 크기가, 시기가 금방 올 거예요. 근데 미약하나마 부족하나마 내가 주를 섬기며 예배할 수 있고 내가 주의 몸된 교회를 섬기며 헌신하고 충성하고 봉사할 수 있는 거, 여러분 감사하고 감사할 일이 아닙니까? 말씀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의 신랑 주님을 향한 사랑, 여러분 늘 감사함으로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가 빠지면 안 돼요. 감사하십시다. 감사하십시다. 나의 신랑, 나에게 십자가를 선물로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로 사랑하기에 감사함으로 섬기십시다. 감사함으로 예배하십시다. 감사함으로 충성하십시다. 감사함으로 봉사하십시다. 감사함으로 헌신하십시다. 주님은 뭘 원하십니까? 감사가 있는 그 섬김과 헌신과 충성을 귀하게 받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루가 시작됐습니다. 우리가 어떤 일이 있고 어떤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고, 또한 주를 향한 여러분 그 아름다운 충성과 섬김과 헌신을 아름답게 감사함으로 감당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